시점의 이동은 단순히 보는 것을 넘어 작업 효율에 굉장한 영향을 미치는 기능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가장 기본적인 기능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되려 가장 중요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3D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시점의 이동입니다. 원하는 부분을 자세하게 보기 위해서 캐드, 포토샵과 같은 2D에서 평면 이동을 하던 것과 달리 모델링, 렌더링과 같은 3D에서는 Z축의 추가로 이동의 변수가 증가하여 조작의 난이도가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3D에서도 특히 렌더링 프로그램은 up, down 개념이 추가되어 조작 난이도가 조금 더 높습니다. 우선 내가 걸어서 움직인다는 개념으로 이동하며 W, S, A, D를 사용합니다. 키보드에서 W, S, A, D의 배열을 보면 각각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W, S는 앞으로, 뒤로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A, D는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는 2D와 다를 게 없지만 Z축인 높이가 추가되면서 조작 난이도는 올라갑니다. QE를 이용하면 위로, 아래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동 방법만 사용하기엔 대상지의 규모가 큰 경우 기본 이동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려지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른 프로그램들을 살펴보자면 포토샵은 전체 크기가 아무리 크더라도 모니터에 맞춰서 조절되고, 캐드와 스케치업은 루미온과 같은 문제를 공유하지만 줌이라는 기능을 통해 객체가 있는 곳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루미온에서는 이동 속도라는 개념을 추가하여 대상지의 규모가 크더라도 속도를 조절하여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속도를 높이는 방법은 두 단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1단계는 이동 중 Shift를 눌러서 활성화할 수 있으며 2단계는 Shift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시점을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상지의 규모가 늘 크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대상지의 규모가 작다거나 미세한 부분을 보기 위해서는 속도를 낮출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속도를 낮추는 방법은 이동 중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움직이는 것은 좋은데 주위를 둘러보는 기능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리에 서서 고개를 자유롭게 움직이는 기능을 orbit이라고 합니다. Orbit은 대부분의 프로그램에서 동일한 이름으로 불리며 루미온에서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우스 가운데 버튼 휠을 이용하여 시점을 이동하는 것 이외에 확대, 축소하는 기능도 존재합니다.